오늘은 세 종목 진입해봤습니다. 로체시스템즈 삼 퍼센트 진입되고 있고요. 지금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고, 어, 요거 이제 시세를 제가 보기에는 한 요 정도 이상은 뭐 크게, 크게 보면 이 정도고 짧게는 한 육천 원 선까지는 한번 밀어줄 수 있다. 어, 그런 판단에 진입을 해봤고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수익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성건설도 마찬가지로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, 대북주 관련해서 지금 얘만 좀 움직이고 있고 얘가 계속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침에 삼 퍼센트 정도 갔었는데 일단 꼬리에 못 팔았기 때문에, 어, 좀 더 가지고 가보고요. 데이타 솔루션은 시가에 좀 달려들었는데, 어, 요거는 시가에서 지금 밑으로 빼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밑으로 좀 손절을 잡고 들어간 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일성건설 지금 오 퍼센트 수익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뭐 요거 지금 유지가 안 되고 있는데, 어, 오 퍼센트 수익권 육천팔백 원 근접했을 때 절반 매도하고 일단 챙겨보도록. 네, 로체시스템즈 overshooting 구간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요. 지금 육 퍼센트 아침에 진입해서 칠 퍼센트 네, 브이아이 효과를 바로 앞두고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거 브이아이 근접하거나 뭐 지금 한번 털고 싶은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, 또 오늘 강하게 좀 올라가기 때문에 거래가 또 직전 거래들에 비해서 오늘 좀 크게 발생되고 있으니까 브이아이 맛을 보고, 어, 오랜만에 한 삼 일 만에 브이아이 맛 좀 한번 보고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아이 한번 갔으면 좋겠네요. 아, 드디어 로체 시스템 브이아이 발동이 됐습니다. 아, 꿀이네요. 오랜만에 칠 퍼센트 단타 성공하고 있습니다. 네, 어차피 절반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브이아이 맞고 눈치 게임 조금 하다가 절반 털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체 시스템즈는 저는 육천백삼십 원 정도가 일단 저항 구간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브이아이 풀리고 호가가 위로 한번 뜨면 절반 일단 챙겨보고 나머지 물량은 오늘 강하기 때문에, 어, 조금 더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체결 안 되고 쏟아내죠? 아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체결이 안 됐어요. 어이가 없네. 자, 일성건설이 다시 조금 뭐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오늘 고가 돌파해주면 참 좋겠는데. 네, 아까 로체 걸어놨던 거 칠 퍼센트의 절반 안 털리고 그냥 밑으로 쭉 빠졌었는데, 와, 다시 올라오네요. 다시 올라와서 일단 칠 퍼센트의 절반 매도 성공했고, 어, 나머지 물량 오늘 이게 좀 강하니까 육천백삼십 원 아까 약간 저항 걸릴 것으로 내다봤는데 그것만 뚫어주면 뭐 아주 끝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
비엔씨 어제 절반 청산하고 오늘 절반 물량밖에 안 갖고 있거든요. 네, 뭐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가지고 가도 되는데 어, 욕심 없이 사 퍼센트 정도에 이제 청산하고, 어, 다른 종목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성건설 지금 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이제 여기 돌파 매매 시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야무지게 올라가네요. 어제는 인건비도 안 나오고 이거는 뭐 컴퓨터 전기세도 안 나오게 단타 수익을 좀 봤는데 오늘은, 어, 야무지게, 아, 야무지게 좀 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오 퍼센트 근접 혹은 뭐 제가 보기에는 요 볼벤 끝단 아까 말씀드렸죠? 여기까지 꼬리 한번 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육천구백 원. 근데 그거는 내 욕심이고 일단 지금 호가 봐서는 육천팔백 원 이전에 절반 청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요거 좀 더 지켜보다가 근접하면 절반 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성건설 육칠오공에 절반 딱 털자마자, 어, 제 거 받아 먹고 브이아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어제부터 조금, 어, 약간 열받게 하네요. 약간 애매한데 육칠오공에 털은 것도 뭐 제가 선택한 거지만 이렇게 간장종지 같은 매매를 한다. 아, 이건 좀 반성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네, 에스엠코어 지금 검색기에 잡혀서 약간 충동적으로 진입해 봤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요 시가에 만들어 놓은 요 캔들이 하락했다가 이 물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하나 출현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높은 포지션에서 제가 아마 요 정도 칠천이백칠십 원 정도에 잡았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바로 밑으로 한 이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쫙쫙쫙쫙 올라가는데, 아, 에스엠코어 브이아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거 오늘, 어, 제가 아까 라이브 방송 중에는 요 캔들 오늘 나왔기 때문에 사고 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, 뭐 밑으로 사고를 치던 위로 사고를 치던 아니면 삐리하게 여기서 끝나는지 끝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제가 추격했고, 어, 밑에서, 밑에서 잡은 게 아니라 위에서 좀 높을 때 잡았기 때문에 손절 짧고 빠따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스엠코어 아까 왜 매수했는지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 사고 칠 수 있다 말씀드렸고, 야, 브이아이 좋습니다. 오늘 아주 야무지네요. 로체시스템 브이아이 먹었고 일성건설 브이아이 코앞에서 약간 삐리하게 내려왔지만 에스엠코어가 저에게 브이아이를 선물해줍니다. 네, 에스엠코어 아까 이 퍼센트 브이아이 효과 정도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는데 지금 밑으로 흔들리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. 요거 일단은 조금 제가 높게 잡았기 때문에 다시 이 퍼센트 정도, 오늘 고가죠. 칠천오백삼십 원인데 어, 고가에 못 팔게 칠천오백 원 근처도 못 가게 하네요. 좀 호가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. 좀 흔들리는데 칠천오백 원에 근접했을 때는 절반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구 퍼센트거든요. 사실 요 정도면은 조금 더 위로 열어두고 봐도 되는데 내가 너무 높게 잡아서 쫄리네. 겁이 좀. 자, 데이타 솔루션이 지금 원투 치면서 좀 올라오네요. 아침에 밑으로 삼 퍼센트 정도 뺐다가 완전 사람 쫄깃하게 하더니, 어, 지금 위로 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. 요 길 뚫어놔야 조금 더 가볍게 편안하게, 어, 꼬리를 채우러 다시 올라갈 수 있다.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근접하네요. 요거 눈치 게임 조금 하다가 절반 털도록 하겠습니다. 육 퍼센트의 절반 털었는데 털자마자 음, 미친 듯이 올라가네요. 아, 이런, 이런 쓸데없는 쫄보 간장종지 매매를 또 했다. 이거 충분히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거 내일 매매에 반영해서, 어, 쫄보 매매 탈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브이아이 나이스. 네, 데이타솔루션 십이 퍼센트 수익권에서, 어, 칠천이백 원 라인에서 전량 청산하고, 어, 매매 마무리했습니다. 뭐 단타 들어가서 십이 퍼센트. 자, 어제 육천사백오십 원 돌파 못했던 모트렉스 지금 강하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육천사백오십 원 돌파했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어제 매도 못했거든요. 이거 오늘 좀 올라가면 육천사백오십 원 찍고 육천칠백 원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갑작스럽게 좀 올라오는데, 아, 또 분봉 꼬리 만드네요. 이 육천사백오십 원 어제도 도전했고 오늘도 도전하면 뚫어줄만 한데, 요거는 육천사백오십 원을 좀 중심 라인으로 보고, 어, 절반 매도에 대해서 고려해 보겠습니다. 오늘 사고 칠 수 있다, 강한 파동을 갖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퍼센트의 절반 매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보는 거랑 실제로 <laughs> 제 매매는 약간 거꾸로 갔지만 어쨌든 절반 물량은 아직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사고 한번 치는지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차 브이아이까지 달성을 했고 예측했던 칠천구백 원 라인 그 이상으로 지금 돌파가 나.